이번 주말에 예정이 없던 캠핑을 갑자기 떠나기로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 장작을 지난 겨울부터 사놨는데요. 아직 한 번도 쓰질 못했는데 이것을 쓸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원평해수욕장입니다. 제가 여기 올 수 있었던 이유는 첫 번째는 불멍을 할 수 있어서고요. 두 번째는 예약 없이도 올 수 있었기 때문에 갑자기 오게 되었습니다. 여기까지 오셨다면 철로를 지나서 쭉 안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변을 따라 송림이 끝없이 울창하게 펼쳐져 있는데요. 내가 원하는 위치에 텐트를 치시면 됩니다. 그냥 보기에는 차가 못 들어가는 것 같이 보였는데요. 차들이 다 들어갈 수 있도록 길이 되어 있더라고요. 여기 파라솔이 프론트고요. 저기 걸어가시는 분이 이장님이십니다. 시설을 소개해드리면요. 여기 샤워실이 있고요. 맞은편에 화장실이 있고 또 개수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곳을 중심으로 좌우에 이렇게 또 개수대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샤워실 한번 보실래요? 온수 콸콸 샤워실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는 캠핑을 갈 때 개수대 근처에 자리를 잡는 것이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가까운 곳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제가 쓰던 텐트가 조금 치기가 부담스러워서 팝업 텐트 하나 새로 장만해서 왔습니다. 제가 펼치는 거 영상을 못 찍었는데요. 정말 이 초면 텐트집이 완성됩니다. 여기 캠핑장이 굉장히 넓은데요. 어디든지 내가 원하는 곳에 텐트를 치면 하루지만 내 집이 될 수 있다는 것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여기 원평해수욕장은 이장님을 비롯하셔서 마을 어르신분들께서 일을 보고 계셨는데요. 여기 사용료를 드리면 이렇게 노란 리본에 영수증을 써서 달아주고 가십니다. 아직 전기 배선은 따로 되어 있지 않고요. 이렇게 전기줄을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여기 송림이 정말 너무 멋있는데요. 아주 경치가 너무 좋습니다. 이곳 원평해수욕장의 트레이드 마크죠. 모형 군함까지 아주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헤헤, 너무 예뻐서 산 손도끼인데요. 장작 패는 데는 그렇게 유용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장작이 생각보다 너무 단단해서 돌 같더라고요. 쪼개지질 않아요.
불에 찌개를 해 먹어 봅시다. 소세지 투하. 여기는 밥. 오, 좋아.
가자미는 직접 불에서 구워볼까 했는데요. 재가 너무 많이 날려서 그리들에다 구워봤습니다. 이 그리들은 캠핑뿐만 아니라 집에서도 쓰기 너무 편리한 것 같아요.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저녁 준비를 한다고 법석을 떠는 사이 노을이 지고 있네요. 와, 정말 너무 멋있습니다. 이런 맛에 캠핑 오는 것 같아요.
앞에는 그라시아 펜션, 뒤쪽으로는 원평 해수욕장이 바로 보이는 오션뷰 캠핑장입니다. 아침에 Rail Bike를 타시는 분들을 보니까 생각이 났어요. 제가 여기 삼 년 전에 Rail Bike 저도 타면서 어 이렇게 멋있는 곳이 있나 했던 곳이 바로 여기였었네요.
음, 너무 맑고 깨끗하네.
지금 원평해수욕장 한쪽에서는 해변 등 해수욕장 정비공사가 한참인데요. 연내에 데크와 전기 배선을 포함한 야영장 일, 이, 삼 야영장을 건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 중에 제삼 야영장은 애견을 동반할 수 있는 그런 야영장으로 건축할 계획이라고 제가 이장님께 직접 들었습니다. 내년에는 더 좋은 모습의 원평 해수욕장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와, 모래산이다. 우와. 아. 와. 오, 호수 같은 게. 와. 아침까지는 없었는데.
해파리들이 많이 있지만 물속 친구 만나러 고고!
오. 우와, 여기는 요만큼 들어왔는데 벌써 가슴이 넘네요. 우와, 물이 깊어집니다. 우와. 여긴 물이 깊습니다.
특히 아름다운 송림과 맑은 물새, 또 넉넉함까지 원평해수욕장 여행 즐거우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원평해수욕장 마음속에 찜해두세요. 내년에는 우리 모두 더욱 건강하고 편안한 행복한 여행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